제가 며칠 전에 올려드린 영상 중에 어떤 게 있었냐면은 기동이가 저주를 걸어주는 것하고 본체가 저주 걸어주는 거, 요 두 가지를 실험을 했었어요. 혹시 영상 보셨나요? 못 보신 분들을 위해 어떤 영상인지 간단히 설명을 드리자면은, 기동이가 저주를 걸거나 걸면서 저도 같이 저주를 걸고 본체만 저주 걸거나 이런 내용이었는데, 기동이에게 암여우의 함정 수놓은 장갑을 껴줬었어요. 이게 암여우의 함정 수놓은 장갑. 요게 어떤 옵션이 있는 애냐면은 추가 저주 1개 가능, 적용 가능이죠. 요 옵션하고 뒤에 또 뭐 저주 스킬의 시전 속도 뭐 퍼센트 증가, 요런 옵션이 달린 앤데, 여기다가 바알오브를 발랐어요. 바알오브를 발라갖고 아주 운 좋게도 뭐가 달렸냐면은 위에 명중시 적이 원소 약화 저주에 걸림, 요거랑 해당 저주의 효과 48% 증가, 요게 달렸습니다. 운 좋게. 예. 그래서 요거를 입혀줬었는데요. 보통 기동이에게 만약에 저주템을 입혀준다고 하면은 타락시킨 장갑에다가 타락시킨 장갑에 뭐 보통 명중시 적이 무슨 저주에 걸림 이런 게 뜨잖아요. 안 뜰 수도 있고. 아무튼 이렇게 뜬 저주 장갑이랑 바람의 개성이라고 추가 저주 한 개 적용이 되는 거, 그거를 보통은 신겨줘요. 근데 저는 이 암여의 함정 수놓은 장갑에 요 두 가지가 운 좋게 떠갖고 요거를 입혔었어요. 그래서 기동이에게 요거를 입힘으로써, 요 장갑을 입힘으로써 원소 약화를, 기동이가 원소 약화를 걸 수 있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제가 투버튼을 사용해서 뭘 했었냐면은 동상하고 암징, 암살자의 징표를 걸어줬습니다. 그래서 요거랑 본체만으로 저주 걸 때 원버튼으로요. 원버튼으로 원소 약화랑 원소 약화랑 뭘 걸어줘서 동상 요거를 이제 실험을 했었어요. 기동이에게 저주템을 씌워줘서 이렇게 저주는 거랑, 이게 제가 솔직히 3저주라고 생각했습니다. 왜냐면은 원소 약화 있지, 동상 있지, 암살자의 징표가 있지. 그래서 3저주라고 생각했었고, 요거는 2저주에다가 원버튼 편하게 이렇게 해서 실험을 했었어요. 이렇게 비교를 해서 드렸습니다. 제가 이 영상 올리고 우리 또 시청자분이 제가 실수한 점을 지적해 주셨어요. 어떤 점을 실수했냐면은, 기동이가 이제 원소 약화를 쓰고 제가 투버튼으로 동상이랑 암살의 징표를 걸어줬잖아요. 네, 같이 걸어줬는데 요게 더하기가 아니라 이렇게 해요. 그래서 요 아이는, 요 기동이는 3저주가 아니라 2저주라고 합니다. 그래서 내가 영상 봤을 때는 분명히 원소 약화도 뜨고 동상도 뜨고 암살자의 징표도 다 떴었거든요. 근데 그 써주신 거 말을 듣고 다시 영상을 보니까 저 세 저주가 나오기는 나와요. 나오기는 나오는데 원소 약화가 나오면서 동상이 나오거나 원소 약화가 나오면서 암살자의 징표가 번갈아 가면서 나오는 거예요. 그러니까 세 개가 안 나오는 거예요. 세 개가 안 나옵니다. 그래서 제가 요런 부분을 정확히 캐치를 못해서, 네, 이렇게 해서 제가 실험했던 거는 그러니까 3저주, 2저주가 아니라 2저주, 2저주를, 예, 실험을 보여드리게 된 거예요. 예, 그래서 요 부분이 조금 실수를 해갖고, 우선 이 부분에 있어서 영상을 제대로 확인하지 못하고 캐치하지 못한 점, 예, 너무너무 죄송합니다. 정확하지 않은 정보를 알려드렸어요. 이 부분은 진짜 제가 정말 정말 죄송해요. 예, 그래갖고, 그러면은, 이거 3저주를 걸려면은 그럼 어떻게 해야지? 다시 3저주를 걸고, 원소약화, 기동이가 원소약화에다가 내가 투버튼을 동상하고 암살자의 징표를 사용했을 때 요거를 3저주를 걸어야 되면 어떻게 해야 되냐면은, 노드에 보시면은 멸망의 속삭임이 있습니다.
여기 보이시죠? 멸망의 속삭임이 있어요. 요거를 찍어주면은 요게 추가 저주 한 개 적용이거든요. 요거를 찍어줘야지 해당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만약에 제가 3저주를 걸겠다고 하면은 여기다가 짧은 곳으로 하나, 하나, 둘, 셋, 3포인트를 사용해서 요 멸망의 속삭임까지 찍어줘야지 3저주가 적용이 가능한 겁니다. 멸망의 속삭임. 이게 또 노드에서 제가 멸망의 속삭임이라고 했잖아요. 근데 노드라고 확정은 아니고요. 다른 장비나 다른 템에서 요거 추가 저주 한 개 적용을 챙기시면 돼요. 예, 꼭 노드에서만 챙겨야 된다 이건 아닙니다. 또 이거 오해하실까봐 혹은 써놔야 됐어. 장비 템 혹은 템에서 제가 지금 챙긴 거는 노드고요. 노드에서 찍었고요. 혹은 템에서 추가 저주 한 개 적용을 챙기시면은 3저주를 거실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영상으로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자, 지금 요거는 처음 영상은 제가 지금 사용하고 있는 거 폭풍의 낙인에다가 그 원소 약화하고 동상 사용하고 있는 거 먼저 보여드릴게요. 지금 원버튼으로 원소 약화랑 동상 투저주 사용하고 있고요. 자세히 보시면은 여기에 두 개가 걸리는 게 보이시죠? 원소 약화하고 동상이 걸리는 게 보이시죠? 자, 저는 원래 이렇게 사용을 했었어요. 지금 기동이가 없는 상태고요. 이제 기동이를 꺼냈습니다. 기동이를 꺼내고 이제 원소 약화 자리에 암징을 넣어서 투버튼으로 기동이가 원소 약화를 가지고 있고 투버튼으로 동상하고 암징 걸고 있는데 보이시나요? 지금 한번 보면은 지금은 두 개만 걸려요. 그쵸? 이렇게 암징을 걸면은 요거 원소 약화, 암징하고 원소 약화만 걸리고요. 그리고 만약에 암징이 없으면은 요렇게 두 개만, 이렇게 투저주만 걸리고 있습니다. 예, 제가 이거를 다 나왔다고 착각을 해서 다 나온 거를 보고 아, 3저주가 걸리는구나 라고 착각을 했는데 이게 투저주만 해당이 되는 거예요. 예, 제가 요런 부분을 정확하게 캐치를 못했어요. 그래서 이제 템에서 추가 저주 한 개 적용을 챙기셔도 되지만 저는 노드에서 지금은 이쪽 오른쪽으로 찍었는데 이 오른쪽으로 찍으면 노드를 4개를 낭비해야 되거든요. 그래서 왼쪽으로 찍으시면은 노드를 3개로 해서 멸망의 속삭임, 추가 저주 1개 적용 가능을 요걸 찍으신다면은, 그래서 요걸 찍으신다면은 보시면은 이제 3개가 다 걸립니다. 보셨나요? 저기 3개 걸린 거? 자세히 볼게요. 요렇게 지금 암징하고 원소 약화하고 동상 3개 걸린 거 다 보이시죠? 요렇게 3개 다 저 노드를 찍음으로써 아니면 템에다가 추가 저주 1개를 더 적용시킴으로써 요렇게 3저주가 걸린다는 거. 요 부분을 제가 정확하게 캐치 못했는데, 네. 그래서 <laughs> 제가 자세히 본다고 열심히 공부해서 만들었지만 어쨌든 자세하게 요 부분을 캐치하지 못한 점, 그리고 정확하지 않은 정보를 알려드린 점 너무너무 죄송하고요. 그 시청자분 답글을 진짜 이만큼 길게 써주셨어요. 저도 정말 감사합니다. 저도 이렇게 또 배웠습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그래서 이제 또 궁금하실 거 아니에요. 뭐가 궁금할까요? 안 궁금하시나요? 자, 저주가 이렇게 3개 잘 걸리고 있고요. 그럼 이제 우리 푸우님들이 궁금하실 거야. 어머, 나 잠깐 나와야 되겠네. 저 잠깐 사라질게요. 뿅. 에이, 요거 아니고. 뿅. 자, 이제 그러면 궁금하실 거야. 첫 번째는 아까 그 노드의 멸망의 속삭임을 찍고 3저주예요. 원소약화, 동상, 암살의 징표, 3저주. 그 다음에 가운데는 기동이가 저주를 주는데 2저주. 원소약화랑 동상이 걸리거나 원소약화랑 암살자의 징표가 걸리는 2저주. 랜덤이에요. 그 다음에 세 번째는 내가 저주 걸었을 때, 기동이한테는 저주가 없어요. 내가 원버튼으로 원소약화랑 동상을 걸었을 때, 요 비교 영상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과연 눈 크게 뜨고 보세요. 여긴 소리가 없어요. 첫 번째 3저주, 두 번째 2저주 기동이, 세 번째 본체 2저주. 보셨나요? 보셨나요? 자세히 한 번 더, 자세히 한 번 더 보실게요. 앞에 3저주는 기동이가 저주를 걸어주면서 내가 투버튼을 한 상태에서 템이나 노드에서 추가 저주를 하나 해갖고 3저주고요. 가운데는 기동이가 저주를 주면서 내가 투버튼을 사용했지만 동상이나 암살자 징표 하나씩만, 원소약화랑 동상이 걸리든 원소약화랑 암살자의 징표가 걸리든 두 저주만 걸리는 거고요. 세 번째는 본체는 제가 원버튼을 사용하면서 두 저주 하고 있는 건데 솔직히 보셨죠? 차이가 그렇게 나진 않아요. <laughs> 이게 솔직히 제 캐릭터는 망령이 주는 버프에 따라서 조금 달라질 수도 있습니다. 네, 망령이 주는 버프에 따라서 조금 달라질 수 있는 빌드이기 때문에 지금 여기서 똑같이 한다고는 했지만 위에 망령 저주, 아니, 저주된다. 망령 버프로 인해서 조금 정확하지 않은 부분은 있기는 있어요. 예, 정확하지 않은 부분은 있긴 있지만 내가 망령 버프까지 어떻게 똑같이 줄 수가 없어요. 타이밍이. 쟤네 마음이다. 그렇지만 이렇게 비교해 본 결과 정말 0.1초 차이인가요? 1초 차이도 아니에요. 맞아. 오히려 가운데가 빨랐어요. 왜냐하면 버프 때문에 그럴 수도 있어요. 그래서 요렇게 되기 때문에 저는 솔직히 저번에도 말씀은 드렸지만 요 기동이한테 저주를 줄지 아니면 그냥 내가 혼자 저주를 사용할지는 정말 취향 차이입니다. 네, 정말 취향 차이예요. 그래서 그러면 기동이한테 저주 걸면은 뭐 좋은 점이 없나? 좋은 점은 분명히 있어요. 어떤 점이 있냐면은 지금 기동이가 원소 약화를 갖고 있어요. 그러면은 나 똑같이 투저주를 하고 싶어. 그러면은 요런 각성한 사수 손길 보조도 없고 필요 없고 요거 이렇게 투 버튼을 이용해서 여기다가 이제는 줘서 투 버튼을 이용해 갖고 투저주를 줄 수 있는 거예요. 그러면은 좋은 점이 뭐냐면 이렇게 홈이 아껴집니다. 홈이 아껴져요. 그래서 내가 다른 거를 좀 더 추가적으로 사용할 수 있죠. 요런 점이 좋아요. 홈을 아낄 수 있고, 그 다음에 그 뭐지? 아, 갑자기 까먹었어. 홈을 아낄 수 있다는 점하고, 얘가 아무래도 따로 쓰면은 단일 딜에는 좋아요. 단일 딜에 좋습니다. 보스를 잡을 때 단일 딜에는 좋아요. 저 같은 경우는 convert 때문에 낙인을 쓰고 있으니까 어쩔 수 없이 쓰고 있으니까 two 버튼이 되는데, 요런 게 만약에 two 버튼이 좀 그렇다 그러면은 그냥 각성안도 아니고 사슬 손길 보조도 이렇게 연결해 갖고 one 버튼으로 투저주를 사용하시면 돼요. 그러면 여기 홈이 하나 남고 one 버튼 하면서 투저주를 사용하시면 돼요. 그리고 단일 딜에도 좋고 요게 좋은데, 저 같은 경우는 솔직히 요 부분이 크게 의미가 없어요. 사이러스 잡는 거 보셨듯이 망령들의 버프에 따라서 조금 달라지기 때문에, 그 타이밍에 따라서 딜 들어가는 게 조금 많이 달라지기 때문에, 그렇게 차이 없고, 저는 오히려 이렇게 뭐지? 예, 암징을 사용하는 것보다 기동이가 원소 약화를 사용하는 것보다 제가 원소 약화랑 동상을 끼고 요거를 각성안을 껴줘서 이렇게 연결해서 one 버튼을 사용하면서 제가 낙인을 찍으면서 그 낙인으로 인해서 동상하고 원소 약화가 이렇게 퍼져요. 전기가 퍼지면서 같이 퍼져요. 그래서 오히려 저는 그런 세팅이 맞아서 이렇게 사용하고 있습니다. 많이들 물어보세요. 많이들 물어보세요. 그래서 뭐가 더 좋아요? 어떤 게 더 좋아요? 기동이가 저주 하는 게 좋아요? 아니면 그냥 나 혼자 하는 게 좋아요? 이렇게 물어보시는 분들이 많은데 보여드렸죠? 비교해드렸죠? 고만고만해요. <laughs> 고만고만합니다. 그래서 취향이세요. 제가 비교까지 해서 보여드렸으니까 이거는 이제 취향이세요. 취향에 따라 사용을 해보시고 잘 골라서 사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그래서 혹시 이 저주 제가 지금 설명드린 거에서 혹시 궁금하신 거 있으신가요? 질문 없으시죠? <laughs> 네, 그래서 제보해주신 우리 시청자분 너무 감사드리고요. 예, 제가 다음에 또 좋은 정보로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